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재물운 상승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사주에서 재물운은 단순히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흐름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가진 오행의 기운이 언제 강해지고 어떤 흐름을 타는지에 따라 재물의 움직임이 결정되죠. 먼저 재물운의 상승기를 알아보려면 일간과 재성의 관계를 이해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목일간인데 재물의 기운인 토가 강해지는 시기라면 그 시기에는 새로운 기회가 들어오고 금전운이 활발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대운과 세운의 흐름을 살펴봐야 합니다. 대운은 10년 단위로 바뀌는 큰 흐름이고 세운은 매년 바뀌는 흐름을 말합니다. 대운과 세운이 동시에 재성을 도와주는 방향으로 흐르면 그 시기는 재물운 상승기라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단순히 돈이 들어온다가 아니라 돈을 어떻게 운용하느냐입니다. 셋째, 식상과 재성의 연결입니다. 식상은 아이디어와 표현, 그리고 활동력을 의미하는데 이 기운이 재성의 흐름과 연결되면 새로운 수익 구조를 만들 기회가 찾아옵니다. 특히 창업이나 부수입을 시작할 때 좋은 시기가 되죠. 마지막으로 마음가짐도 중요합니다. 재물운이 상승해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기회를 잡지 못합니다. 운이 들어올 때를 미리 알고 자신만의 계획을 세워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사주에도 분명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이 흐름을 정확히 알고 준비하신다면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항상 여러분의 삶에 밝은 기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